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샤넬 넘버 5 오 드 뚜왈렛 100ml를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무료 배송과 쇼핑백 증정 혜택도 있습니다. 4위입니다. 샤넬 샹스 오 땅드르 오드 뚜왈렛은 향수 매니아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은은한 향이 사계절 내내 잘 어울리며 면세점 구매에 이어 쿠팡 할인으로 추가 구입하게 됐습니다. 다만 지속력은 아쉬운 점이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레르드사봉 경전 5 오 드 빠르팽은 EDP로 향이 오래 지속되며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매력적인 향수입니다. 믿고 구매할 수 있어 편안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2위입니다. 샤넬 코코 마드모아젤 우먼 오드퍼퓸은 저렴한 가격에 고급스러운 향을 제공합니다. 배송도 빠르고 만족스러운 품질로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긍정적인 후기들이 많아 추천할 만합니다. 1위입니다. 샤넬 M5 향수는 저렴한 가격에 좋음. 향이 괜찮지만 지속성이 아쉬워요. 믿을만한 구매를 원한다면 백화점에서 확인을 권장해요.